안녕하세요. 먹놀잠 최써예요. 오늘은 제가 신약개발, 바이오 신약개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일상을 한번 짧게나마 담아볼까 해요. 그래서 오랜만에 거울 오프닝을 켰고요. 자, 그러면은 천천히 한번 영상을 찍으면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타기 전에 엘리베이터에서 후다닥 인트로를 찍고 있어요. 지금은 오전 7시 반이고요. 항상 이때 출발을 합니다. 자, 중간중간 켜서 오늘 일상을 담아볼게요.
저는 판교역에 내려서 회사를 가는 방향에 있습니다. 이렇게 왼쪽에 코닥도 보이고 직진을 해서 탄천 옆으로 통해서 가요. 자, 이제 탄천이 보입니다. 왼쪽에 탄천이 보이고 오른쪽에 NC소프트 건물이 보이죠? 왼쪽만 보여주면 섭섭하니까 자, 오른쪽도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다리를 건너서 가요.
현재 판교에 도착해서 월요일이라 알레그리아 커피에서 음료수를 사서 출근길에 있습니다. 월요일 커피는 절대 빠질 수 없죠. 포기 못합니다.
자, 이제 제가 실험하는 영상이에요. 저는 바이오 신약 개발 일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Western blotting이라는 실험을 하기 위해서 실험을 준비하는 건데요. 지금 이 단백질에다가 dye, 즉 염색약을 섞어줘가지고 눈으로 보일 수 있게 두 개를 섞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 중에 있어요. 카메라 아래에 종이를 써놨기 때문에 중간중간 종이를 보는 거예요. 카메라를 보는 게 절대 아닙니다. 지금 보니까 아주 머리가 잘 된 것 같아요. 이제 마커라는 거를 넣어주고 아주 배속으로 삐르르륵 하고 넣어주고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저건 pipette이라는 건데 요새 코로나에 대한 뉴스를 보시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되게 1 마이크로리터, 뭐 0. 몇 마이크로리터에서부터 1ml, 밀리리터까지 넣을 수 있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옆면에 보시면은 얼마큼 딸 수 있는지, 용량이 얼마나 딸 수 있는지 적혀 있어요. 샘플이 혼동이 되지 않도록 천천히 잘 넣어주는 걸 반복을 해줍니다. 빨간색이 보이시는 게 저게 염색약이에요. 단백질이랑 바인딩이 돼서 섞어주는 게 되겠죠. 이제 후다다닥 넘기면서 단백질을 준비하고 있어요. Western blotting은 단백질이 얼마나 발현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실험이 되겠어요. 지금은 이제 젤, 즉 이거 물렁물렁한 그런 젤리 같은 거에다가 안에 있는 기포들을 빼주는 작업이에요. 이 기포가 정말 많이 있거나 그러면은 단백질이 내려가면서 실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빼주는 작업을 했고, 이제는 드디어 저희가 준비한 단백질을 틀 안에 넣는 작업을 할 거예요. 이 틀에 넣은 다음에 전기를 걸어줘가지고 중간중간 젤 사이에 단백질이 껴 들어갈 수 있도록 크게 쉽게 생각하면은 그렇게 되겠습니다. 저 넣는 구멍 자체가 매우 작아서 집중을 해서 넣어야 돼요. 왜냐면 옆으로 새면은 처음부터 다시 샘플을 준비하고 저 젤을 준비하는 작업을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집중해서 해야 됩니다. 참 눈도 정말 안 깜빡거리는 것 같아요. 어쩐지 눈이 뻑뻑하더라고요. 이렇게 정말 다 넣으면 저 위에 꼽는 게 이제 플러스극 마이너스극 전류가 흐를 수 있도록 전류를 넣어주는 장비가 되겠어요. 뭐 전압이랑 시간이랑 이런 것들을 다 조절할 수 있고요. on, off, stop 이런 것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간단해요. 전기를 걸어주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스에서 보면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기포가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기포가 나오게 되면은 아, 전기가 잘 걸리고 있다 라는 것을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걸면 끝! 이렇게 실험을 걸어두고 자리에 와서 아침에 사온 커피와 간단한 에이스 과자를 먹습니다. 에이스 과자 뭐 빼놓을 수 없죠? 자리에 앉아서 제 뒤에 이제 부장님이 앉아 계신데 부장님께 먼저 에이스 하나를 권해드리고, 간식을 진짜 잘 안 드시는 것 같아요. 어쩐지 마르신 분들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살찌는 사람도 이유가 있고요. 에이스 하나 먹고 부장님이랑 실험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마스크를 쓰고 있다가 이제 과자 먹을 때 잠시 벗었습니다. 실험 스케줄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다음 스케줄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항상 스케줄대로 움직여야 계획에 차질이 안 생겨요. 큰 그림을 그리기도 좋고요. 부장님이 항상 제 말을 잘 들어주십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가서 화면을 보면서 같이 정리를 하고 있죠. 다시 이제 스케줄이 완료가 되고 에이스 과자, 뉴욕 치즈케이크 맛이라는 게 새로 나왔어요. 처음에는 뉴욕 치즈케이크 향이 정말 나면서 결국에는 에이스 과자 같아요. 이렇게 입에 넣어주고 오물오물 하면서 모니터를 보며, 아, 요새 저렇게 턱 옆에 뭐가 났죠? 저게 참 스트레스예요. 커피도 한 입 마셔주고 에이스와 커피는 정말 빠질 수 없죠. 국룰입니다. 이렇게 마지막 하이라이트, 제가 입이 커서 세로로 에이스 넣기를 하면서 먹방 끝!
날씨가 좋아서 점심에 산책을 잠깐 나왔어요. 저는 판교 테크노밸리에 있어가지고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건물들이 다 삐까번쩍하죠? 이쪽에 넥슨 건물도 있고. 참 민망해요. 혼자 찍으려니까 민망 민망 혼자 찍으려니까. 산책을 마저 하고.
이렇게 점심시간 산책을 와서 오후에는 오피스 자리에 앉아서 서류 작업을 하고 있어요. 물론 실험을 이제 진행 중에 있고요. 중간중간 와서 자리에서 이런 서류 작업들을 합니다. 아무래도 필요한 시약과 그런 소모품들을 주문하면서 발주서와 그런 업체 선정에 있어서 직접 자리에서 컨택을 하고 견적서를 받아서 주문을 넣는 그런 방식을 직접 하고 있어요. 또한 자리에서 논문도 꾸준히 찾아봐야 합니다. 왜냐면은 이런 실험 저런 실험 과연 어떠한 세포를 사용하고 그거에 따라서 질병 타겟도 잡기 좋기 때문에 논문 공부는 항상 해야 돼요. 근데 영어라서 참 쉽지 않아요. 꾸준히 공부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자리에서 서류 작업을 합니다. 이제 바쁜 일들을 끝내고 쉬는 시간을 갖기로 했어요. 커피를 타두고 과자 먹방을 하겠습니다. 먼저 고소미, 이런 과자들을 꺼냈어요. 잘 보세요. 고소미를 꺼내서 쫙 찢어서 넣고 오물오물 넣고 오물오물 커피 한 입 마시고 넣고 오물오물오물오물 넣고 다 털어서 오물오물오물 하나 끝냈고요. 자, 두 번째는 크로아상도 두 개를 제 입이 커가지고요. 한 입에 넣고 오물오물오물오물. 자, 세 번째는 화이트타임 찍 톡톡 톡톡 톡톡톡 하면은 또 화이트타임 사라지죠. 거의 마법이에요. 커피 마시고 버터 와플 도도독 도도독 입을 잘 보셔야 돼요. 아주 샤샤샥 잘 들어가요, 소리가. 이렇게 해서 과자 먹방을 끝냈습니다. 아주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자, 드디어 오늘 일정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퇴근했어요. 생각보다 일이 진짜 오늘 월요일이라 그런지 밀렸던 일들을 마저 끝내고 실험 결과도 대표님께 보고를 드리고 마무리 짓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집 가서 오늘은 불고기 전골을 먹지 않을까? 여러분도 월요일인 만큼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오늘 바이오 직장인이라고 해야 되나? 이 생활 일부 마무리 짓겠습니다. 바이바이.